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바타 만드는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바타 영상은 왜 필요하냐 하면은 우리가 이렇게 화면을 켜고 영상을 촬영하지 않아도 그 텍스트만 넣으면 영상이 막 만들어져요. 그래서 아바타 영상을 만드는 거예요. 제가 촬영을 하지 않아도 제가 말하는 거랑 똑같이 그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헤이젠으로 아바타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글에서 헤이젠을 검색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헤이젠 첫 페이지가 나오는데요. 저는 자연적으로 이렇게 한국어로 번역이 되는 제 구글 페이지예요. 근데 여러분 아마 영어로 나올 거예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이 Get Started를 누르시면 되는데 여기서 회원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회원가입을 해야만 영상을 만들 수 있어요. 그런데 무료 회원으로 가입을 하셔도 되고 유료 회원으로 가입을 하셔도 되는데 저는 처음에는 무료 회원으로 가입을 했어요. 그러면 1 크레딧을 줍니다. 1 크레딧은 1분짜리 영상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미 회원 가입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러분은 회원 가입을 먼저 하세요. 그러면 회원 가입을 하면은 Create Avatar 이렇게 써 있는데요. 여기로 들어가셔서 자신의 아바타를 만드시는 거예요. 저는 요때는 아직 제 아바타가 만들어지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Started를 누르면 이분이 CEO예요. 그러면 2분짜리 영상을 준비해야 돼요. 2분짜리. 2분이 조금 안 되면 안 돼요. 2분 1초짜리를 저는 그래서 준비해서 업로드를 했습니다. 여기 I prefer video instruction 이렇게 써 있는 여기를 누르셔가지고 내 비디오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돼요. 미리 촬영해 놓은 영상이 있을 거예요. 없으시다면 2분 정도 영상을 촬영을 해 놓으셔야 돼요. 목소리도 또렷이 나오는 걸로. 그래서 넥스트 스텝을 누르면 이렇게 여기 업로드 이렇게 footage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럼 업로드를 하시면 돼요. 2분짜리 영상을 끌고 와서 업로드를 하면 끌고 가는 거예요. 영상 여기 집어넣는 거예요. 여기 드래그 하라 그랬죠? 그러면 저는 2분짜리 영상이 이렇게 들어와서 제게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나서 요 밑에를 다 체크해야 돼요. 이렇게 모두 체크한 다음에 그러면 이번에는 자신이 진짜 자신인지 다른 사람의 영상으로는 아바타를 만들 수 없기 때문에 자신을 증명할 수 있게 자신을 여기에다 찍으라고 하거든요. 저는 웹캠과 마이크가 원래 있었기 때문에 웹캠에 마이크가 설치돼 있어서 그냥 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없다면 준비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누르면 이렇게 글씨가 나와요. Please record a quick video reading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저는 요거를 녹화를 바로 했는데 그런 다음에 언어를 여기 select your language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영어밖에 익숙한 게 없더라고요. 한국어가 없어요. 그래서 요 영어를 누르면 이렇게 또 글이 나와요. 요거를 읽으라는 거예요. 그럼 요거를 읽어주면 돼요. 또렷한 목소리로. 그래서 영어 자막을 읽으시면 되는데 천천히 읽으셔도 돼요. 요 following script를 읽으라 그랬어요. Reading the following script. 그럼 요거를 천천히 읽으면 됩니다. 그래서 전 읽었고요. 읽고 나니까 이제 submit을 누르시면 됩니다. 읽고 나서 submit을 누르시면 바로 자신의 아바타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미 끝났어요. Done. Your video has been uploaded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 만들어지고 있는데 이렇게 지금 7% 될 때 제가 캡처를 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의 아바타 영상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랬더니 벌써 아바타 영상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 만들어진 영상에다가 여기 텍스트만 넣으면 제가 말을 안 해도 아바타가 말을 해줍니다. 그래서 저는 안녕하세요. 지식박사TV 김규련입니다. 헤이젠으로 저의 아바타를 만들어 봤어요. 이거랑 그 다음에 Hello, I'm Doctor of Dr. Knowledge TV 김규련 뭐 이렇게 영어로, 그리고 또 뭐 이건 아마 독일어일 거예요. 그러면 독일어도 모르는데 이거는 독일어 제가 파파고에서 복사해서 집어넣은 거예요. 그래서 5개 국어로 나의 아바타를 만들어 봤는데 일본어도 집어넣고 불어도 집어넣고 해서 파파고에서 번역해다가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요거를 한 다음에 submit을 누르면 0. 이게 30초짜리라서 0.5 크레딧이 지금 쓰이고 있어요. 그러면 또 다시 제 영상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만들어지고 있죠? 41%에서 제가 복사를 했는데 그러면 다 만들어졌어요. 다 만들어지면은 이렇게 1080p 요거로 다운로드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다운로드를 했고요. 그래서 업로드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 만들어진 거예요.
안녕하세요. 지식박사 TV 김규련입니다.
안녕하세요. 지식박사 TV 김규련입니다.
헤이젠으로 저의 아바타를 만들어 봤어요.
헤이젠으로 저의 아바타를 만들어 봤어요.
Hello, I'm Dr.
이렇게 저랑 똑같잖아요.
Hello, I'm Dr.
보기에 똑같아 보이시죠? 그렇게 만들었고요. 한번 지금 잠깐 헤이젠으로 들어가서 다시 직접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헤이젠으로 들어가서 여기 들어가서요. 저는 이미 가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제가 많이 썼어요. 저는 원래 여기 유료 회원인데 이제는 유료 회원인데 22,000원 정도 결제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면 15 크레딧을 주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 9 크레딧이 남았어요. 그러면 이제 만들려면 여기 가서 요런 모양으로 만들고 싶어서 요렇게. 오늘은 제가 뭘 만들까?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되는 거거든요. 여기다가 이제 제가 스크립트를 집어넣으면 영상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파파고에 가서 이걸 번역을 하는 거예요. 이거를 여러 가지 말로 쓰는 거죠. 여러 가지. 불어, 독일어, 중국어도 한번 해볼까요? 중국어. 아까 영어도 있었죠? 영어로 한번 해볼까요?
새해가 다가오고 있어요. 새해에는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라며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ello, the new year is coming. I wish you health and happiness in the new year. And happy new year, everyone! こんにちは。もうすぐ新年ですね。新年には健康と幸せがいっぱいであることを願い、皆さん明けまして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Bonjour, la nouvelle année approche. J'espère que la nouvelle année sera pleine de santé et de bonheur. Et bonne année à tous. Hallo, das neue Jahr rückt näher. Wir wünschen Ihnen viel Gesundheit und Glück im neuen Jahr und einen guten Rutsch ins neue Jahr. 你好，我是知识博士。新年快到了，祝大家在新的 一年里身体健康、幸福美满。
와, 저 진짜
祝大家新年快乐。
너무 잘하네요. 외국어를. 이렇게 해서 제가 새해 인사를 만들었는데요. 그 다음에 submit을 누르시면 됩니다. Submit을, 이거 봐요. 30, 0.5초, 0.5 크레딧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0.5 크레딧을 사용해서 지금 30초짜리 영상을 만들고 있어요. 이렇게 만들면 됩니다. 그러면 얘가 이제 이렇게 가요. 그러면 얘를 다운로드 받는 거예요. 나중에 여기 다운로드가 생기거든요. 다운로드를 받으면 됩니다.
얘가 생성되는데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다 만들어지면 제가 쇼츠에 올려드릴게요. 요것은. 여기 다운로드 생성이 됩니다. 여기. 자, 이제 다 됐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생성이 됐어요. 그럼 요걸 다운로드 받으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새해에는 더 여러분도 아바타로 만들어 가지고 많은 영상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안녕히 계세요.